설이 다가오면 우리 마음은 자연스레 조상님께로 향합니다. 산소에 들르거나 납골당에 올라가 형식적으로 절 몇 번 올리고 술 한잔 붓고 밥 먹고 내려오는 걸로 끝낼 때가 많지요. 그러면서도 한켠에서는 이런 생각이 스칩니다. 내가 이렇게 다니긴 하는데 정말 조상님이 나를 도와주고 계실까? 우리 집 막힌 운은 언제쯤 풀리려나? 불가에서는 조상을 향한 정성이 헛되지 않다고 봅니다. 지장경에는 죽은 이를 위해 공덕을 지으면 그 복의 일곱 중 하나는 망자가 받고 여섯은 산자가 받는다는 말씀이 전해집니다. 제사는 죽은 자만을 위한 의식이 아니라 산 이와 조상이 서로의 기운을 나누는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설 명절에 산소나 납골당에 갔을 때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조상님의 가호가 두터워지고 막힌 운이 트이기 시작하는지 부처님 말씀에 기대어 하나씩 짚어보려 합니다. 끝까지 들으시면서 우리 집 명절 제사가 형식이 아니라 진짜 복이 들어오는 시간이 되도록 기준을 함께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설 명절에 산소 가고 차례 지내는 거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대부분은 안 하면 왠지 찜찜하니까, 형제들 눈치가 보이니까 그냥 해온 대로 하는 겁니다. 음식 장만에 온종일 기운 빠지고 차례 지내느라 허리 아프고 끝나면 설거지에 뒷정리까지. 이걸 왜 하나 싶은 마음이 올라와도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한 번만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해마다 이 일을 하면서도 막상 그 시간에 내 마음이 어디에 가 있었는지를 말입니다. 절을 올리는 동안에도 머릿속에는 내일 출근 걱정, 며느리한테 할 말, 아이들 학비 생각이 가득 차 있지 않았습니까? 몸은 조상님 앞에 있는데 마음은 딴 데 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해마다 다녀와도 뭔가 허전하고 조상님이 정말 내 정성을 받으셨는지 확신이 안 서는 것입니다. 불가에서는 이 시간을 전혀 다르게 봅니다. 차례와 성묘는 단순히 예의를 갖추는 행사가 아니라 산자와 죽은 자가 서로의 기운을 실제로 주고받는 자리라고 가르칩니다. 지장경에서는 산 이가 올린 공덕은 죽은 이와 산 이를 함께 이익되게 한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진심을 담아 올리는 작은 정성 하나가 조상님께는 실질적인 힘이 되고 그 음덕이 다시 내 삶으로 돌아와 재난을 막아주고 막힌 길을 터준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살아있는 것 자체가 조상님이 이어준 인연의 끈 덕분입니다. 그 끈이 아직 살아있는 겁니다.
끊어진 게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형식으로만 대하니까 그 끈이 가늘어지고 기운이 잘 오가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설 명절이 왜 중요하냐면 온 가족이 한마음으로 조상님을 떠올리는 그 시간에 이 인연의 끈이 가장 굵어지기 때문입니다. 1년 중에 이 끈을 가장 두텁게 만들 수 있는 결정적인 때가 바로 설입니다. 그러니 올해 설만큼은 다르게 해보십시오. 의무감으로 끌려가듯 가지 말고 이 시간이 우리 집 복의 통로를 여는 시간이라는 걸 먼저 알고 가는 겁니다. 같은 절 한 번을 올려도 이걸 알고 올리는 사람과 모르고 올리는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만큼 큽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하나씩 따라 해보시면 올해 설 성묘가 그저 다녀오는 행사가 아니라 진짜 우리 집 운이 바뀌기 시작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산소에 가기 전에 반드시 먼저 다듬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내 마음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차리고 형식을 갖춰도 마음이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그 정성이 제대로 전해지지 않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산소에 오르기 전에 어떤 마음부터 세워야 하는지 짚어보겠습니다. 몸은 이미 산소를 향해 가고 있는데 마음은 어떻습니까? 차 안에서부터 이런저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살아계실 때 전화 한 통 더 드릴 걸, 용돈 한 번 더 챙겨드릴 걸 하는 죄책감이 먼저 치고 올라옵니다. 그러다 또 금방 이런 마음이 뒤따릅니다. 그래도 나는 나름 했는데 왜 우리 집은 이 모양일까? 조상님이 정말 돌봐주고 계시긴 한 건가 하는 서운한 말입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이 번갈아 올라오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솔직히 인정합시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완벽하게 잘한 자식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다들 후회가 있고 미안함이 있습니다. 그건 당연한 겁니다. 문제는 그 미안함이 지나쳐서 죄책감이 되고 죄책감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서운함으로 뒤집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마음 아파하는데 왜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느냐, 집안 사정은 왜 이렇게 안 풀리느냐 하는 원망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사람 마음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부끄러워할 것도 없고 감출 것도 없습니다. 다만 이 마음을 그대로 안고 산소에 올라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제사 자리에서 내 마음이 원망과 서운함으로 가득 차 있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올리고 절을 정성껏 해도 그 자리가 감사와 공덕의 자리가 아니라 한숨과 원망의 자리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조상님께 기운을 보내는 게 아니라 탁한 기운을 쏟아붓는 꼴이 됩니다. 그러니 복이 오고 싶어도 올 수가 없는 겁니다.
아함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 것을 붙잡고 탄식하지 말고 오늘의 인연을 바로 세우라. 지나간 일은 이미 지나간 것입니다. 못해드린 것에 매달려봐야 돌아오는 건 없습니다. 부처님은 과거의 후회에 묶여있지 말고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음을 바로잡으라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산소에 도착하기 전, 차에서 내리기 직전에 잠깐 눈을 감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다짐하는 겁니다. 오늘만큼은 원망보다 감사로 서겠습니다. 한숨보다 참회로 서겠습니다. 이 한마디면 됩니다. 거창할 것 없습니다. 이 작은 다짐 하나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조상님의 가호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첫 단추입니다. 마음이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산소 앞에 섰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음식을 차리거나 사진을 찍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중요한 첫 번째 행동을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소에 도착하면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트렁크에서 음식을 꺼내고 자리를 깔고 잔을 놓고 진설하느라 분주해집니다. 아니면 도착하자마자 폰부터 꺼내서 사진을 찍습니다. 풀이 자란 건 아닌지 비석은 괜찮은지 살피는 건 좋은데 정작 조상님께 제대로 된 첫 인사를 올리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랜만에 찾아온 손님이 문 열자마자 인사도 없이 짐부터 풀고 여기저기 둘러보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서운하지 않겠습니까? 조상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손이 왔다는 걸 아시는데 이름 한번 불러주지 않고 바로 형식부터 차리면 기운이 닿고 싶어도 닿을 통로가 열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산소든 납골당이든 도착하면 다른 건 다 내려놓고 가장 먼저 이것부터 하십시오. 조상님의 이름을 또렷하게 불러드리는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이름을 아시면 이름까지 불러드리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올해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 한마디면 됩니다. 거창한 문장을 외울 필요 없습니다. 진심을 담아 이름을 부르고 왔다고 알려드리는 것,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짧게라도 좋으니 내 살아온 이야기를 보고 올리는 겁니다. 지난 한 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힘든 일도 있었지만 이렇게 버텨왔습니다. 아이들은 이만큼 컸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소리내어 하기 어려우면 마음속으로라도 전하십시오. 중요한 건 조상님께 내 삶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살아있는 자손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려드리는 것만큼 조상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이 없습니다.
법구경에서는 감사하는 이는 이미 복의 밭을 일군 자라고 말합니다. 이름을 부르고 안부를 전하는 이 행동이 왜 중요하냐면 그 순간 내 마음에 감사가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이름을 부르는 순간 그분이 살아계실 때의 얼굴이 떠오르고 해주셨던 것들이 떠오르고 그때는 몰랐던 고마움이 가슴 한가운데서 올라옵니다. 그 감사의 마음이 바로 복의 밭을 가는 행위입니다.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이미 복을 짓기 시작한 겁니다. 단순한 인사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십시오. 감사와 보고가 담긴 이 첫 인사가 조상님의 마음을 가장 먼저 여는 열쇠입니다. 이 통로가 열려야 그 다음에 올리는 모든 정성이 제대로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름을 부르고 인사를 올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감정이 하나 있습니다. 감사만 올라오면 좋겠는데 그 안에 섞여서 서운함과 원망이 함께 고개를 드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다뤄야 할지 산소 앞에서 꼭 올려야 할 한마디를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상님 이름을 부르고 인사를 올리다 보면 감사한 마음만 올라오면 참 좋겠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름을 부르는 순간 그분이 살아계실 때의 기억이 함께 딸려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좋은 기억만 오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한테 받은 상처, 어머니한테 들었던 서러운 말, 형제간에 차별받았던 기억, 이런 것들이 불쑥불쑥 치고 올라옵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생각이 고개를 듭니다. 왜 나를 이렇게 힘든 팔자로 낳아놓으셨나? 왜 우리 집은 대대로 이 모양인가? 다른 집은 부모 덕 좀 보는데 나는 뭔가? 이 마음을 갖고 있는 분이 결코 적지 않습니다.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할 뿐이지 속으로는 조상님을 향한 서운함이 깊이 박혀 있는 겁니다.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살아오면서 고단했으니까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게 당연합니다. 문제는 이 서운함을 그대로 품고 제사를 지내면 그 자리가 복을 받는 자리가 아니라 업을 더 쌓는 자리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원망하는 마음은 막힌 기운을 더 막히게 합니다. 조상님과 나 사이에 보이지 않는 매듭이 하나 더 생기는 겁니다. 매듭이 많아질수록 기운이 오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해마다 성묘를 다녀와도 달라지는 게 없다고 느끼는 겁니다. 정성이 부족한 게 아니라 마음속에 매듭이 너무 많이 엉켜 있어서 복이 내려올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반드시 해야 할 두 번째 행동이 있습니다. 참회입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산소 앞에서 혹은 납골당 앞에서 조용히 마음속으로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살아오면서 부모님을 원망했던 마음 참회합니다. 조상님을 탓했던 마음 참회합니다. 남은 생은 제 몫의 삶을 성실히 살겠습니다. 소리내어 말하기 어려우면 속으로만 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진심이 담기느냐입니다. 형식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한마디여야 합니다. 법구경에서는 허물을 알고 돌이키는 이는 그 허물이 마른 풀 타듯 소멸한다고 말합니다. 마른 풀에 불이 붙으면 순식간에 타버리지 않습니까? 참회의 힘이 그만큼 크다는 뜻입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원망과 서운함도 진심 어린 참회 한마디에 녹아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그냥 좋은 말이 아닙니다. 마음의 매듭이 풀리면 실제로 기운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막혀있던 것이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참회라는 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막상 하려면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왜 참회를 해야 하나, 잘못한 건 저쪽인데 하는 마음이 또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회는 누가 옳고 그르냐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에 묶여있는 것을 내가 스스로 풀겠다는 선언입니다. 상대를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겁니다. 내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 짐을 내려놓는 순간 조상님과 나 사이에 엉켜있던 매듭이 하나씩 풀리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복의 기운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올리고 참회까지 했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무엇을 빌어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 잘 되게 해달라, 돈 좀 벌게 해달라고만 비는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조상님과 자손 모두를 함께 품는 축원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 기도를 어떻게 올려야 하는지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사를 올리고 참회까지 했으면 이제 기도를 올릴 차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같은 실수를 합니다. 산소 앞에 서면 자기도 모르게 이런 말부터 나옵니다. 제발 우리 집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아들 취직 좀 시켜주십시오. 손주 시험 좀 붙게 해주십시오. 내 몸 좀 아프지 않게 해주십시오. 마음은 이해합니다. 살기가 팍팍하니까 조상님한테라도 매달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만 잘 되게 해달라는 기도만 하면 그 자리가 축원의 자리가 아니라 기복의 자리가 되어버립니다.
기복이 왜 문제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간절한데 비는 게 뭐가 잘못이냐고 할 수 있습니다. 잘못은 아닙니다. 다만 그릇이 너무 작은 겁니다. 나 하나만 담으려는 그릇으로는 큰 복이 담기지 않습니다. 조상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자손이 찾아와서 자기 것만 챙겨달라고 하면 도와주고 싶어도 마음이 편하시겠습니까? 그보다는 자손이 조상님의 안녕까지 함께 걱정해주고 나 혼자가 아니라 온 집안을 품는 마음으로 빌 때 조상님의 마음이 더 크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축원의 기도는 이런 순서로 올리십시오. 먼저는 조상님을 위한 기도입니다. 조상님들 부디 편안한 곳에서 좋은 인연 만나시고 고통 없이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이 한마디를 먼저 올리는 겁니다. 조상님의 극락왕생과 편안함을 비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손이 자기 것을 구하기 전에 먼저 조상님의 안녕을 빌어드리는 이 마음이 조상님께는 무엇보다 큰 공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집안 전체를 위한 기도를 올립니다. 우리 자손들이 바른 길을 걷게 살펴주십시오. 집안에 탈 없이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건 나만이 아니라 우리라는 겁니다. 형제도 조카도 아직 태어나지 않은 후손까지 다 품는 마음으로 비는 겁니다. 이렇게 올리면 그 축원의 기운이 나 한 사람에게만 머무는 게 아니라 집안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지장경에서는 한 사람이 올린 선근이 일가를 이익되게 한다고 말합니다. 내가 올린 기도 하나가 나만 이롭게 하는 게 아니라 온 집안에 복의 씨앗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축원은 빌기가 아닙니다. 이 집안의 복을 함께 나누겠다는 선언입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조상님부터 후손까지 이어지는 복의 줄기를 내가 이 자리에서 세우겠다는 다짐인 겁니다. 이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절을 올리면서 마음속으로 조상님 편안히 가시고 우리 자손들 바른 길 걷게 해주십시오. 이 한마디만 담으면 됩니다. 길게 외울 것도 없고 특별한 기도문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진심을 담은 이 짧은 축원 한마디가 값비싼 제수보다 화려한 제사상보다 조상님께 더 크게 닿습니다. 형식이 복을 만드는 게 아니라 마음이 복을 만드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인사, 참회, 축원 세 가지를 다 올린 겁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 성묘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성을 들여놓고도 한순간에 그 복을 다 날려버리는 행동이 있습니다. 산소에서 흔히 벌어지는 일인데 본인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말과 행동이 조상님의 가호를 막아버리는지 다음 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정성껏 인사를 올리고 참회도 하고 축원까지 했는데 그 복을 한순간에 날려버리는 일이 산소에서 벌어집니다. 본인은 모릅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인데 그게 조상님 앞에서 업을 짓는 일이 되는 겁니다. 어떤 경우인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산소에서 벌어지는 싸움입니다. 명절에 형제가 모이면 꼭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누가 더 부모님을 챙겼느냐? 누가 제사를 더 열심히 지냈느냐? 산소 관리는 왜 맨날 나만 하느냐? 이런 말이 한마디 나오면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쌓여있던 감정이 터지면서 목소리가 높아지고 얼굴이 붉어집니다. 조상님 바로 앞에서 자손들이 서로 으르렁거리는 꼴입니다. 이러면 아까 올린 정성이 다 무너집니다. 복의 자리가 순식간에 업을 쌓는 자리로 뒤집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재산 이야기입니다. 산소에 모이면 어김없이 나오는 게 상속 문제입니다. 땅은 어떻게 할 거냐? 집은 누가 가질 거냐? 부모님이 남긴 게 있으면 어떻게 나눌 거냐? 이걸 하필 조상님 앞에서 합니다. 아직 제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돈 이야기가 나오고 분위기가 싸해지고 결국 얼굴 붉히고 헤어집니다. 조상님이 보시기에 이보다 서글픈 일이 있겠습니까? 자손들이 자기 앞에서 재산 다툼을 하고 있으니 도와주고 싶어도 도울 수가 없는 겁니다. 세 번째는 뒷말입니다. 안 온 형제 흉보기, 며느리 욕하기, 사돈집 깎아내리기. 이런 말들이 산소에서 아무렇지 않게 오갑니다. 제사 지내러 왔으면서 입으로는 남의 허물을 들추고 있는 겁니다. 본인은 그냥 수다라고 생각하지만 조상님 앞에서 하는 말은 그 무게가 다릅니다. 법구경에서는 입으로 업을 짓는 자, 그 과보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말이라는 게 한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특히 조상님 앞에서 뱉은 말은 그 기운이 더 깊이 박힙니다. 신성한 자리에서 탁한 말을 쏟아내는 것이니 그 업이 가벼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제사 자리에서 술을 잔뜩 마시고 흐트러지는 것입니다.
조상님께 올리는 술 한 잔은 예를 갖추는 것이지만 본인이 거나하게 취하는 건 다른 문제입니다. 취해서 큰 소리 내고 비틀거리면 그 자리의 기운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정성을 올리러 온 건지 놀러 온 건지 알 수가 없게 됩니다. 사진만 잔뜩 찍고 정작 마음을 다해 절 한번 올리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리하면 산소와 납골당에서 반드시 삼가야 할 것은 세 가지입니다. 남의 흉을 보는 말, 조상을 원망하는 말, 돈과 재산을 다투는 말. 이 세 가지만 삼가도 아까 올린 인사와 참회와 축원의 공덕이 온전히 보전됩니다. 입을 다무는 것도 공덕입니다. 안 하는 것이 하는 것보다 나을 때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산소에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남았습니다. 명절에 한 번 다녀왔다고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하루의 정성을 일상에서 어떻게 이어가야 조상님의 가호가 끊기지 않고 계속되는지 마지막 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설 명절에 산소를 다녀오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인사도 올리고 참회도 하고 축원도 했으니 뭔가 해야 할 걸 다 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명절 하루 정성껏 다녀왔다고 해서 그 가호가 1년 내내 자동으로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조상님과 나 사이의 기운은 한 번 연결했다고 영원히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굵어지기도 하고 다시 가늘어지기도 합니다. 솔직히 생각해 보십시오. 설에 다녀온 뒤 조상님을 떠올린 적이 언제입니까? 다음 설이 올 때까지 한 번도 생각 안 하는 분이 태반입니다. 1년에 한두 번 찾아가서 절 올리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여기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 사이의 관계도 연락을 안 하면 멀어지지 않습니까? 조상님과의 연도 같습니다. 명절에만 잠깐 열리고 나머지 360여일은 닫혀 있으면 기운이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평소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절에 매일 다니라는 말이 아닙니다. 거창한 의식을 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 하나만 습관으로 들이면 됩니다. 살면서 작은 선행을 한 뒤에 마음속으로 짧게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이 공덕을 조상님께 회향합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길에서 누군가를 도와줬을 때, 화가 나는 상황에서 참았을 때, 남모르게 좋은 일을 했을 때, 그 마음을 조상님께 돌려드리는 겁니다.
이걸 회향이라고 합니다. 회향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지은 선한 공덕을 나 혼자 쓰는 게 아니라 조상님과 나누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그 기운이 실제로 조상님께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지장경에서 말한 산이가 올린 공덕이 죽은 이를 이익되게 한다는 가르침이 바로 이것입니다. 제사상 앞에서만 공덕을 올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이 공덕을 올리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십시오. 가끔이라도 조상님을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안부를 전하는 겁니다. 출퇴근길에 잠들기 전에 문득 생각이 날 때 아버지 어머니 편안하신지요 하고 마음으로 한마디 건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마음 공부입니다. 특별한 시간을 내는 게 아니라 일상 속에서 조상님과의 연결을 끊지 않는 것입니다. 법구경에서는 선한 이는 선한 곳으로, 공덕을 쌓은 이는 복된 곳으로 나아간다고 말합니다. 조상님의 가호는 특별한 날에 특별한 의식을 해야만 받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오늘 어떻게 살고 어떤 마음을 내느냐에 따라 그 가호가 더 또렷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바르게 사는 것 자체가 조상님께 올리는 가장 큰 공덕이고 그 공덕이 다시 나와 내 자손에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결국 조상님의 가호를 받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것입니다. 명절에 한 번 잘 다녀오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평소 삶에서 작은 선행을 쌓고 그 공덕을 회향하며 가끔 마음으로 안부를 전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일상에서 이어가면 명절에 열어놓은 복의 통로가 닫히지 않고 1년 내내 살아있게 됩니다. 그때부터 막혀있던 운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고 내 삶에 설명할 수 없는 순탄함이 하나둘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해마다 설이 돌아오지만 산소에 가는 발걸음이 마냥 가볍지만은 않으셨을 겁니다. 미안함도 서운함도 답답함도 함께 올라왔을 테지요. 그러나 불가의 가르침대로라면 우리가 한번 정성을 모아 절을 올리고 참회와 감사 축원의 마음을 담아 올릴 때마다 그 기운은 조상님께 닿아 힘이 되고 다시 우리 삶으로 돌아와 재난을 막고 길을 여는 음덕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형식적인 인사로만 제사를 지나치지 마시고 산소나 납골당에 도착하면 이름을 불러 인사드리고 참회 한마디 축원 한마디부터 올리는 작은 행동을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이 바로 막혀있던 우리 집 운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는 때일지 모릅니다.
그리고 명절이 지난 뒤에도 잊지 마십시오. 일상에서 작은 선행을 쌓고 그 공덕을 조상님께 회향하며 가끔 마음으로 안부를 전하는 것. 이 작은 습관이 명절에 열어놓은 복의 통로를 1년 내내 살아있게 만들어줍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조상님의 가호 속에 바르게 살겠습니다. 관세음보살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위에 조상님의 깊은 음덕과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늘 함께하여 다가오는 한 해가 한층 더 평안하고 순탄하게 열리기를 진심으로 발원합니다.